하,
<laughs> 일단 레디하고. 좋아, 그러면
벌써 한숨부터 나와. 큰일 났어.
그럼 나는 의료병.
내 운전병.
걸.
와, 이거는 솔커드잖아.
영찬이. <laughs> 무슨 소리야.
다음 판에는 누가 할래?
아니야, 이걸로 한 몇 판 정도 지속하다가 이제 영찬이가,
음,
안 돼, 제 멘탈 나가.
아, 그니까 영찬이가 도저히 못 버티겠다, 여기서 한 판 더 하면은 멘탈이 깨지겠다 할 때 바꿔주자.
근데 요청을 해.
오케이, 그때 영찬아 네가 말해.
알았어. 어, 여기 에란겔 금방 잡히네. 나 에란겔 너무 오랜만이라 감이 안 잡,
일단 우린 짤파밍을 해서,
감이 안 잡혀, 나 지금.
그러니까 차가 있는 대로 가야 돼 무조건. 그러니까 길가 쪽으로 떨어져야 돼.
일로 가, 일로.
여기로 가자, 여기.
열로? 오케이, 고 내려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어디든 용준이는 차를 찾으면 되고, 영찬이는 총을 찾으면 되고, 나는 약을 찾으면 돼.
어, 기름이다.
내 거야.
용준이 밥.
용준이 거, 용준이 거.
여기 용준이 밥 있어.
내 거야.
약 찾아야 돼, 약.
거기. 가방 좀 줘.
<laughs> 나도 가방.
가방. 아니야, 영찬이는 가방 1렙이어야 돼 무조건.
와, 이거 좀 빡세게 내가 집중 좀 할게.
왜?
이건 서로가 다 같이 잘해야 되니까.
그렇지?
오케이, 1렙 가방.
오케이, 연막탄 주웠어.
야, 내가 권총 좋은 거 가지고 있어.
좋아, 지금 살려줄 순 있어.
<laughs> 이거 다, 끝, 답이 있을까? 이거. 영주야, 여기.
나 피구이 찾았어.
영준아, 여기,
버려, 버려, 버려.
여기.
오케이, 좋아.
이것도, 이것도, 이것도.
좋아.
오케이, 난 피구이 찾았어.
오케이, 나 아무것도 없어.
오케이, 붕대, 연막탄
이 조합에 미래가 있을까?
있어, 있어.
자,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자. 빨리 타.
약, 약, 약.
가자. 야, 없어, 여기 없어.
빨리 타.
다 뒤졌어, 다 뒤졌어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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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배낭도 없어?
어, 다 뒤졌어.
어.
어.
오케이. Somebody help me.
끝.
영찬이 브리핑.
브리핑, 내 브리핑은 섬광탄 1개, 술탄 3개, 연막탄 3개, 오탄 168 미니, 보정기 8배율 끝.
좋아 좋아 좋아. 너는 수류탄 못 든다. 너는 연막탄이랑 다 넘겨야지.
아, 맞네.
없으니까.
내가 줄게.
아니야, 하나씩은 들고 있어.
나 폭탄 전문, 나 bomberman이야 지금.
너가 나 살릴 때 필요하잖아.
알았어. 아, 맞네. 필수네, 필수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야, 이거 적 만난 게 무섭다, 이거.
여긴 길이 아닌 걸로 알아!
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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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영준아!
버린다. 달려.
뛰어.
가능합니다.
운전병 보트 운전할 줄 아나?
그건 가능합니다. <laughs>
그래, 이번엔 보트로 움직인다.
씨, 못하는 게 없구만.
역시 우리의 운전병. 아!
야, 이거 너무 어렵다.
오야, 흐린 맵이다. 좋다.
이러면 우리들이 판치기 좋지.
어, 친구들.
달려 영준아, 차가 중요해.
끝났어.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, 친구들.
왜?
튕겼어.
아, 괜찮아. 차는 우리가 지킬게.
나 아직
기다릴 수 있어. 나 지금 벌써 구상 하나 진통제 하나 먹었어.
A few moments later.
그래, 용준이 애도 한잔 마셔.
과연 원은 어디로 되지? 식탁에 누워야겠다. 오케이. 티 안 나지?
<laughs>
침대, 그냥 침대 엎드려야겠다.
오케이, 소파에 누워야지.
어, 소파 안 된다. 그지 같은 맞게.
안 되면 대기한다.
다 보여, 그러면.
되지?
어, 됐다. 오, 나이스.
아이, 편하다. 뭐야, 지 맘대로 일어나네.
아, 원이 넓구나.
다들 붕대 5개씩은 가지고 있어.
오, 은혜롭다.
뭐 이런,
솔직히 붕대는 오이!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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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어,
쏠 준비, 알았어. 저 집이구만. 2명, 3명. 한 팀 더 온다.
내렸다.
오케이. 야, 이거 직관으로 보니까 파고 재밌구만.
좋아. 친구.
저런, 이런 난폭한 운전 녀석들.
여긴가, 이씨.
오씨, 야, 앞에서도 들려.
쟤네 싸우고 있어, 우리. 쟤네. 알 바 없어, 난.
우리 쪽으로 오는지 안 오는지 그거 확인해야 돼.
어, 뭐야.
왜?
다시 안개를 안 보여.
아, 그러네.
어, 하나 더 온다. 뒤 있다.
오케이.
뒤, 뒤, 뒤.
어디디?
얘 이거 먹으러 오는 거야?
설마
온다.
영창군 자네를 믿겠네.
약 뿌려.
아니야, 권총으로 싸울 수 있어.
<laughs>
오케이.
뭐야, 왔다. 간다, 간다, 간다.
이거 우리 들.
들어간다, 들어간다.
야야야야야.
보고 있다, 쟤. 쏘면 안 돼.
자기장이
아, 젠장. 또 간다.
진짜? 이것도 왜 이렇게 무섭게 울어?
차를 못 타, 차를 타야 되나?
이거 왜 이렇게 무섭냐, 이 게임. 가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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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그래야 될 것 같아.
가, 빨리 가야 돼, 가, 빨리 가야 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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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운전대 내놔, 운전대 내놔, 운전대 내놓으라고.
빨리, 빨리, 빨리.
저 거지 새끼.
누군데 지금 운전?
너,
너, 이 새끼야.
나야? 왜 안 비켜줘? 아야, 내려.
야, 앞에 저거 어떡하냐?
한 대. 오, 한 대 맞았다. 집에 있다, 얘네.
집이야?
열로 가자, 열로. 뒤로, 뒤로. 무조건 차 살려야 돼. 무조건 차 살려야 돼. 앞으로 쭉 가, 계속 가, 계속 가, 계속 가.
야, 근데 야, 이 원이 이것밖에 안 돼. 35명이 남아있어, 무슨. 오, 야, 앞에 총소리 나잖아.
오씨, 앞에 있다.
어쩔 거야, 어쩔 거야, 어쩔 거야.
여기서부터 운전병 브리핑이다.
한번 쏴주고. 오우야.
권총.
저기도 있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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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왼쪽.
왼쪽? 아, 사람 있네.
여기도 있다.
여기 어디?
아닌가? 여기 없나? 없는 것 같아. 얘 우리 밑에 있어, 우리.
그럼 여기 멈춰. 우리 뒤에 있다고?
아니, 우리 앞에.
우리 앞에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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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일로 와보면은 저기 내가 본 게 있어.
오케이.
저 차 살려야 돼, 근데. 우리 거.
우리 차?
어.
이건 우리 운전병이 알아서 지킬 거야.
저거 보여? 차 왜 저렇게 했지? 있다, 있다. 내가 쏴야겠다, 이거. 길리다.
일리가 있어? 영샤, 내가 뒤를 봐줄게, 오케이? 야, 근데 여기 오토바이 지금 한 대 쓰러져 있거든?
아까부터 있던 거야.
그래? 내가 일단 뒤를 보주고 있거든?
차 소리.
뺀다.
이쪽으로 온다.
뺀다, 뺀다.
아니야, 이쪽으로 안 와.
왜?
야, 너 알아 쏜다, 잉.
왼쪽에도 있다.
나 분명 머리 옆으로 총알 지나갔다, 잉.
야, 우리 차 있어, 우리 차.
의무병 깝치지 말고 돌아와.
우리 차 일로 가져오라 해. 가져와. 우린 가면.
야, 이거, 씨. 야, 이거 돌아야 돼.
우리 여기서 계속 견제하고 있어, 견제.
야, 빌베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
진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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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제군들, 곧 있으면 마지막 전쟁이 시작되겠군.
1번 핑, 1번 핑, 1번 핑.
여기?
저거 보이지, 저거. 저거, 저 파란색 저 계단 있는 거.
이거 차로 들어갔지. 또! 또!
안 들어가야 돼? 여기 들어가야 돼, 안에.
또!
안으로 들어가야 돼, 안으로, 안으로.
아무도 맞은 사람 없지?
안에 있어. 안에 원통에 있어. 원통에 사람.
사람 저기 많아, 애들. 어, 저 거야.
저 있다, 앞에. 아, 비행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 앞에 우리가 가는 데도 있어.
어디 가야 돼? 어, 아, 나 맞았다.
아, 다 앞에.
야, 원으로 들어가자, 원으로. 집에 있는데, 이거.
이렇게 되면 계속 돈다 차로.
아, 저 집을 먹었어야 되는데.
야, 저기 앞에 차! 저 전복집으로 가자.
야, 이거, 얘가 돌아, 그냥 계속. 얘 저 새끼 잡아, 그냥.
뭐, 엄폐가 많아, 엄폐가 많아.
나 진통제 좀 먹어도 되겠지?
뭐.
쟤네들이 싸우게 내비둬.
오케이, 오케이. 어, 그래야겠다, 그래야겠다. 확인.
야, 차가 온다. 야, 저건 쏴야 돼. 야, 근데 아직 그럼 저 집에 한 명 남았거든?
일로 오냐?
저 집에 사람 남아있어? 영자, 저 집에 사람 남아있어. 저기서 계속 쐈었거든? 저기 또 출발한다.
야,
저기 차 하나, 야, 차 하나 더 오잖아. 보여? 보여?
확인, 확인. 차 없어, 안에 없어.
사람이 없어? 내렸어?
아, 시체구나. 저 복은 뭐냐?
뭐야, 이 차는. 보급 아까 말했잖아. 그럼 뒤에 지금 사람 없어, 우리?
없다 쳐, 없다 쳐.
없다 쳐가 아니고.
있으면 이상해. 어. 야, 저 뭐야, 저.
어디. 야, 나랑 의료병을 먼저 보낸다고? 의료병과 운전병을 먼저 보낸다고? 사악한 녀석.
<laughs>
내가 봤을 땐 차 안에서 없는 사람 없는 척 하는 게 더 이득이다.
자,
너 그거 뚝딱, 뚝딱 만다고.
내가 봤을 땐 이거 눈치 못 챈다.
얘 우리 뒤 봐야 되는데.
뒤는 내가 볼게.
용자. 용자, 이 사건가 앞으로 와봐.
알았어, 들어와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그러고 있어.
오이씨. 오른쪽에 사람 없어? 지금 4명 남았어, 우리 제외? 근데 그게 단 스쿼드라면? 절망이다.
야, 이거. 야, 슈탄, 슈탄 좋아, 슈탄. 없어?
수류탄 없지?
없어.
다 너한테 줬잖아.
없어.
발소리 뭐야?
얘 차 왜 이래, 차 왜 이래.
아씨, 차 너무 빡대게 놨잖아.
아니, 원래 그냥 둬, 그냥 둬, 그냥, 아니, 하지마, 하지마.
일단 우리 위치는 공개됐을 거야.
아이, 이제 거슬려, 이거.
섬광탄 던진다. 방금 소리 들었지? 한 명 죽었다.
어, 들었어.
저기 있다, 저기. 4, 20, 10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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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확인.
엎드렸다. 니들이
야, 한놈 너는 75 방향에 있는 것 같아.
봤어, 봤어, 봤어. 아, 75? 어, 뛴다, 뛴다.
어, 뛴다.
어.
저기 쏴.
야, 너희 맞아.
진짜 존나 무섭네.
여자 풀도핑 얼마나 끝나가?
할 시간 없어, 할 시간 없어, 이제.
40%, 40%.
40%?
저기 뛴다, 뛴다. 20, 20, 20, 20.
어디 어디 어디. 아!
자기장, 자기장 앞에. 나무 뒤, 나무 뒤. 어, 얘 뭐야. 연막, 연막 던.
영철아, 도핑 진통제 먹어 빨리.
어딨어, 어딨어.
진통 뿌려놨어. 먹어 먹어.
아이.
으씨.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.
한.
어, 씨발.
어, 연막.
젠장!
아, 야, 기절, 기절.
연막 펼쳐!
줘. 아, 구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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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상 줘, 구상 줘.
연막 펼쳐! 연막 펼쳤어.
여봐, 여봐, 여기, 여기, 연막, 연막.
연막 펼쳤어. 우와!
구상 없어, 구상?
구상 버려놨어.
온다, 온다.
누가 먹었어? 구상 다시 버렸어?
어, 내가 먹었어. 버려줘, 버려줘.
구상 먹어. 야, 남은 애 두 명이야.
여기 있다. 나무, 나무에 붙는다. 나무 앞에 나무.
나무 앞에?
이 방향 앞에 나무.
아, 기절, 기절.
나이스! 하나 나무 앞에? 어디 있어?
이 방향에 있는 나무. 우리 앞에 바로 큰 나무.
오!
들어와, 나가지 마, 나. 어, 뭐야. 옆에도 있다. 옆에, 옆에. 옆에 엎드렸다. 25에. 25에 엎드렸어.
25 엎드려 있다고? 미친 변태인가?
저 바닥에 뿌려놔. 바닥에 뿌려놔. 지금 다 바닥에 뿌려놔.
나 마지막 연막이야 이게.
아니, 아니. 치료템 바닥에 뿌려놔.
내가 뿌렸어, 내가 뿌렸어.
치료템 오케이. 구상 2개 있어. 이거 어떻게 가냐 이제. 큰일 났네.
됐다, 이거. 원이 너무 아프다.
야, 아까 다 주웠지 니네.
아, 약 못 먹었다.
What? 야, 앞에! 나이스! 야, 나 1kill!
야, 이겼어, 뭐야?
나 1kill!
오!
야, 나이스! 야, 치킨이야 우리!
야, 이거 뭐야?
<laughs> 와, 나이스! 야, 이걸로! 와, 이걸로 이겼어!
야, 이거 뭐야?
와, 이 기적의 메타로 이겼어. 말도 안 돼!
잠깐만, 잠깐만.
야, 이거 뭐야? 야, 너무 진짜 이거.